아, <clears throat> 오늘도 저기 어디 저기 폐기물 처리장에 왔는데, 그 트럼벨이라고 그 아마 다 저기 알 거야. 트럼벨이라고. 요 쓰레기 보이죠? 쓰레기, 요 쓰레기, 우리가 맨날 버리는 이 쓰레기, 건축물 쓰레기, 뭐 여러 가지로 그냥 막 일회용으로 쓰고 한 버리는 이 쓰레기를 요 호빠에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저 통돌이가 저기 돌면서 통과가 되는 거야. 통과되면서 흙이나 뭐 이런 거는 밑으로 빠지고, 그리고 이제 이런 가벼운 이런 그 쓰레기, 가벼운 쓰레기는 계속 이제 굴러 내려가는 거야, 밑으로. 그리고 돌 같은 것도 굴러 내려가는 거야. 굴러 내려가지고 돌 같은 거는 이제 저쪽으로 지금 저 오른쪽으로 빠지는데, 저 오른쪽으로, 저 오른쪽으로 저기 지금 저기 빠지는 게 보이지? 저 오른쪽으로 이제 돌은 빠지고, 덩어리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쓰레기 같은 거는 <clears throat> 여기에 또 바람이 불어. 바람이 저기 트럼벨 저 동그란 거 저 돌아가는 거, 거기 끝에 지점에서 바람이 막 불어준다고. 바람이 막 이제 이빠이 센 바람이 불어주면은 가벼운 쓰레기 같은 것들은 저기 저 녹색 저 박스 있지? 저 녹색 박스를 통해서 이제 그 바람으로 해가지고 날아가는 거야, 저쪽으로. 그러면 저기 이제 저기 쌓이게 되는 거지, 저쪽에. 그러면 이제 쓰레기가 이제 가벼워지는 거야, 엄청. 쓰레기가 흙이 다 이제 떨어져 나가서 말 그대로 이제 이런 그 가벼운 쓰레기만 이제 저쪽에 쌓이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 가벼운 쓰레기가 이제 쓰레기를 이제 내보내는 거야. 이제 가볍게 해가지고 이제 돈 주고 내보내는 거지. 그러니까 돈이 이제 비싸니까, 내보낼 때 비싸니까 최대한 무게를 줄여가지고 가볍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래서 쓰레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기계를 통해서 이제 이런 작업을 하는 거지. 요게 바로 트롬벨이라는 그런 기계야. 지금 내가 마스크를 써가지고 먼지가 많아요. 이거 먼지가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 마스크를 쓴 상태라 지금 약간 좀 목소리가 좀 답답하게 들릴 거야. 여기 이제 애로사항은 이제 큰 거, 이런 거, 큰 거. 이런 거 큰 건 집어넣지 말고, 여기 이제 기계가 커가지고 웬만한 건 다 이제 흡수를 하는데, 그래도 또 혹시 모르니까, 또 막히면 또 저기 일하시는 분 저기 힘드니까, 웬만한 큰 거는 좀 빼고, 큰 돌 같은 것도 빼고, 그리고 이제 엉켜붙은 것도 빼고. 아, 친구가 전화가 와가지고 <clears throat> 찍는 도중에 이제 끊겨버렸네. 이런 식으로다가 털털털 이렇게 터 넣으면 되는 거지. 아, 장비도 아주 좋아. 지금 아주 새 장비야. 요소수 들어가는 아주 새 장비. 두산 거. 아유, 힘들지가 않네. 힘들지가 않아. 어? 장비가. 아, 여기 먼지가 굉장히 많다고. 지금 저기 보이는 저 아파트, 저기. 야, 저 아파트는 <clears throat> 집값은 둘째치고 아주 그냥, 어? 이 먼지 때문에 아주 그냥 힘들겠네. 어?
말 그대로 <clears throat> 이 근처에 뭐 산다. 그럼 뭐 이런 뭐 회사 다니는 것도 괜찮지. 말 그대로 이제 로봇 팔이니까. 로봇 팔 하면서, 아유, 요새 장비가 아주 좋아가지고 뭐 힘든 것도 없네. 어? 엄청 편하구만. 엄청 편해. 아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 이렇게. 자, 오늘은 이런 그 트롬벨 작업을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거야. 요런 거 저기 일반인들이나 또 여기 뭐 이렇게 굴삭기 입문하려고 하는 분들이나 뭐 요런 게 있다는 건 알지만은 요런 현장, 요런 이렇게 요런 그 생생한 현장, 요런 거는 또 이렇게 구경을 또 못 해봤으니까, 에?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고 또 이렇게 페루다도 돌아다니고, 장비 봐, 장비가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장비가 몇 대야 지금. 어? 지금 장비 봐봐 지금. 어? 자, 요렇게 이런 현장 요렇게 돌아간다는 거. 어? 요런 것도 구경하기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겸사겸사 사겸사겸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는 거야. 어? 자, 요렇게. 요게 트롬벨 작업이다. 이렇게 처리가 된다. 이런 쓰레기가 이렇게 처리가 된다는 거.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또 뭐 찍고, 일단 뭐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